글 쓰는 직장인 회사 원시인 하상욱입니다. 아프니까 청춘은 아닌 것 같아요. 청춘이 꼭 아플 필요 없으니까 지금 있는 그 청춘이라는 시간을 좀 더 재밌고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미래만 바라보고 살지 말고.
그 뭐 특별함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제가 항상 제가 제일 많이 그 강연이나 어딜 가도 제일 많이 그 마지막 끝맺음 말로 사용하는 말이 난 특별해, 딱 너만큼, 이, 이거를 되게 많이 그 마지막 말로 쓰거든요. 음, 그 얘기하는 이유가 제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그 기본적인 그게 시작이 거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별로 특별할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특별한 게 어디 있냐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개인 개인 다를 뿐이지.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출발하니까 좀 뭐랄까 편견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 편견이 없다 보니까 사고가 되게 약간 좀 음, 열렸다고 하면 내가 너무 좀 멋있는 것 같고, 저기 음, 사고가 사고가 났다? <laughs> 네, 그러니까 어, 사고가 난 것 같아. 그래서 아, 네, 그래서라든가 하는 거 버릇 좀 고쳐야 되는데 끝까지 하고 있네. 그 라디오에서 그래서 그래서 한다고 맨날 혼나는데 저기 어, 그래서 어, 좀 음, 평, 어, 특별한 게 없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평범한 게 어디고 특별한 게 어디 있어요. 그냥 각자의 그냥 그 각자 각자 다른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 누군가에게 되게 특별함을 찾으려고 하는 순간 그게 어떻게 되냐면, 와, 저 사람은 특별하다고 생각해버리는 순간 내가 평범하다거나 내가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돌아갈 수밖에 없어.
시를 쓰실 때 시 밑에다 이제 하상욱 단편시 뭐 땡땡땡 중이라고 써 쓰시는데 그렇게 쓰시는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아주 참 좋은 질문이에요. 음. 아, 책 하나 주고 시작할까? 이렇게 하나 던져놔, 이제 막 사람들이 볼 때. 아, 네, 아, 음, 음. 나 찍으려고 가져온 거예요?
네.
어휴. 엑소가 된 기분이야. 어.
대본 아니에? 네. 이렇게 고마워요. 나 대본 되게 싫어해. 자, 그 단편시 뭐뭐 중에서라고 쓰는 이유는 그 많이 질문 받아요. 참신한 질문은 전혀 아니었지만 어, 대답하고 싶은 질문이었어. 아주 중요하거든요. 저한테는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담배에 제 글이 실렸는데 거기에서 그걸 다 뺐어. 어, 하상욱의 뭐뭐뭐 그거 계약에 그렇게 안 돼 있었는데 엄청 항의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전화를 막 몇 번 했는데 아직도 안 고쳐주고 있는데, 단편시 뭐뭐 중에서 저한테 왜 중요하냐면 뭐뭐 중에서라고 하는 이유는 그 인용구에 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인용했다라는 뜻이잖아요. 제 글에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인용되어 있습니다라는 인용구 표시예요. 그러니까 어, 제 글을 읽을 때 그냥 본인의 인생이 인용돼 버리잖아요. 예를 들면 애니팡, 뭐 지옥설, 자기 기억. 그러니까는 제 글이 다른 글하고 약간 다른 건 저는 수영장 문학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다른 글들은 그 글쓴이의 감상이나 생각을 느끼는 글이잖아요. 근데 제 글은 반대죠. 읽는 사람의 감상을 떠오르게 하는 글이잖아요, 사실은. 음. 그래서 아, 자꾸 그래서를 하고 있어. 중에서라고 쓰는 이유는 어, 말문이 자꾸 막히네. 그래서를 안 하려고 그러니까. 어, 중에서를 쓰는 이유는 애니팡이면 애니팡, 지옥철이면 지옥철, 이를 다 쓴 지학. 어, 그 제목의, 제목과 본문을 봤을 때 내 기억, 내 인생 아니면 내 어떤 친구, 그 사람 떠오르잖아요. 그 사람 떠오르는 이름이나 그날의 기억들이 자연스럽게 거기에 인용되어 있습니다. 어, 라는 뜻으로 중에서를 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편 시라고 안 하고 단편 시집이라고 일부러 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의 글, 그, 글이, 그 뭐야, 생각과 어떤 기억들이 인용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읽은 아주 많은 글이 완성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제목 하나하나가 시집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단편 시집 제목 중에서 어, 이렇게 해서 그 폼을 그렇게 해서 만들었었어요.
태권도 국가대표를 꿈꾸면서 하루 열 시간이 넘도록 똑같은, 똑같은 것을 반복하고 몇십 번, 몇백 번 되풀이하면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더 오랫동안 노력을 했지만 정말로 재능 있는 친구들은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걸 느끼게 되면서 제게 슬럼프가 왔고 어느 날 훈련 중에 십자인대를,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큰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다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면서 저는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정말로 재능 있는 친구들은 따라잡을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좌절, 좌절했습니다. 결국 대입 직전 태권도 선수라는 꿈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영상님께서는 청춘이라는 시기를 보내시면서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지금 이 순간 슬럼프를 겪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되게 어, 제가 항상 하고 다니는 말을 음, 대신 해주는 것 같아서 재능 있는 친구들은 못 이겨요. 절대. 여러분 그거 인정해야 돼요. 노력으로 이길 수 있다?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이에요. 아무리 노력한다고 호날두나 메시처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선수로 호날두 메시만큼 안 하나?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요, 제가 꼭 이건 되게 잔인한 말이지만 저도 그걸 느꼈거든요. 저도 똑같이 느껴본 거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호날두를 얘기할 때 호날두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 선수다라고 말을 해요. 미친 듯이 노력하는 선수다. 근데 그렇게 노력할 수 있는 것도 타고난 재능이에요. 그 노력할 수 있는 그 마인드도 재능이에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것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큰 재능이에요, 여러분들. 그 노력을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는 것마저도 재능이에요. 똑같이 열 시간 한다고 그, 그 호날두의 열 시간하고 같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사람들이 합리화를 하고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다는 환상을 만들어야만 되니까 마치 노력하면 될 것처럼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닐까? 어, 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오히려 정말 잔인하지만 가장 좋은 말은, 가장 좋은, 가장, 가장 따뜻한 충고는, 잔인하지만 따뜻한 충고는 너 그거 못할, 못할 수도 있어. 어, 다른 길을 찾아가야 될 수도 있어. 라고 말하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따뜻한 충고일지도 몰라요. 그 사람의 인생을 위하는. 너, 너 할 수 있어. 너 될 거야 라는 말이 얼마나 잔인한 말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 그, 그런 말을 할 때 정말 제가 많이 느낀 건, 저도 그런 말, 이제는 그런 말 안 하지만 예전에 그런 말 할 때 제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그런 말 하냐고 지금 돌이켜보니까, 야, 너 할 수 있어 라는 말을 할 때 내가 그 친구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알지 못해. 근데 내가 그 말을 해야만 내가 마음이 편해. 내 마음이 편하게 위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친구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그 순간 그 친구에게 그냥 그 말을 해주는 게 그냥 제일 좋잖아, 사실은. 좋은 말 해주는 게. 그러니까 책임질 수 없는 말을 해버리는 거예요. 슬럼프에 대한 이야기는 어, 저 그렇게 생각해요. 슬럼프 봤을 때 그냥 도망가요. 도망가면 돼. 어. 어, 아이디어를 제가, 저도 광고를 되게 좋아해요. 광고에 하고 싶었던 사람이고 또 디자인도 항상 아이디어잖아요. 아이디어가 언제 떠오르는지 제가 나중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이디어도 슬럼프가 있어요. 저는 아이디어가 그래도 좋은 편인데 아이디어를 막 짜다가도 안 될 때가 있어. 그러면 그것, 그것도 슬럼프잖아요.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는 슬럼프잖아요. 그때 막 아이디어를 고민하다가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 그러면 그냥 한 이, 삼 일 게임만 해요. 주말에. 아무 생각 안 해요. 게임만 해. 그냥.
그러고 나서 다음 주에 가잖아요? 그럼 좀 생각이 더 잘 돼. 이상하게도. 주말에 더 고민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래서 항상 슬럼프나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언제 떠오르나 봤더니 한번 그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했다가 고민을 아예 안 하면 안 되겠죠. 한번 고민을 해보고 한번 도망쳐보고 다시 돌아왔을 때 내 생각이 좀 더 쿨해져 있어요. 그거에 대한 고민에 대한 생각이. 슬럼프를 극복하는 법은 그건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한번 도망가 있잖아요. 다시 돌아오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이게 뭐 그렇게 대수야? 도망쳐보면 도망쳐본 곳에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이 가졌던 용기만큼의 고민이 조금 다른 걸로 희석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 희석되는 그 부분만큼 마음이 편해지고 쿨해져요. 그래서 생각이 더 잘 되고 그리고 좀 마음이 편해지고.
제 인생에 이제 어리다라는 것과 어느 정도 작별해야 될 나이다라고 혼자 결정을 해서 이제 약간 조금 책임감을 좀 더 느끼는 어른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이 부모님에게 지금 굉장히 많이 좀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환경적으로나 약간 부모님의 손해를 감당하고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데, 어렸을 때는 지금까지는 그런 고민을 안 했고 부모님이 나에게 해주시는 게 내 인생의 기쁨이, 부모님 인생에도 기쁨이고 내 행복이니까 라는 걸로 밀어붙였는데, 이제 약간 어른이 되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망설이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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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물어보고 싶은 건, 책임감이라는 문제를 직면하게 됐을 때 하고 싶은 것과 책임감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음.
본인은 거기서 어떻게 자유를 찾으셨나?
음.
거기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laughs> 싶었습니다.
음. 그 책임감이 좀 돈에, 돈 때문에 책임감이 서서히 생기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네, 돈 때문에 생기고 있는 책임감이잖아요. 그 책임감 벗어나는 방법은 내가 돈을 버는 방법밖에 없어요. 어, 그 고민이 시작되는 순간 그 고민은 내가 돈을 버는 수밖에 없어. 어, 그 이후에는 해결되지 않아요. 그렇다고 만약에 내가 돈 때문에 뭔가를 자꾸 포기하는 모습을 부모님이 보신다? 라면 부모님은 그게 기쁠까요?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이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서서히. 그래서 그 책임감은 지금 학생일 때 그 책임감을 느끼는 게, 아, 그 가족 간에 꼭 그게 행복일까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 어, 그래서 어, 될 수 있다면 그냥 잠깐 동안 그 책임감을, 만약에 그것 때문에 집안이 휘청거릴 게 아니라면 그냥 그 책임감 좀 내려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 지금 시간 동안에는. 아! 하시고 싶은 말? 어, 제가 제 꿈 얘기 꿈 얘기에 대해서 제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 참 많이 올려가지고 꿈 없으면 좀 어때? 우리 있어야 돼요? 그거 잘 모르겠어. 꿈 없어도 돼요. 꿈이 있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그 말이 꿈이 없는 젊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이거 치워. 음. 자, 좋아요 눌러요. 누가 눌렀는지. 저거 클릭해보라니까 좋아요. 눌러봐요. 손 들어요. 이진주, 김가령, 현정제이림, 현정지림? 뭐야 이거? 오케이. 본인의 재능은 뭐라고 생각할, 뭐라? 어. 제가 생각하는 제 재능은, 어, 눈치를 잘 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해야 되는 게 여기까지다. 어, 라는 눈치를 잘 봐요. 예능을 하지 않는 이유도 내가 지금 음, 해도 되는 부분은 예능은 아니다. 어, 라는 식으로 약간 눈치를 봐서 결정해요. 어. 아, 이거는 음, 서울시로 붙인 이유는 서울 사람들이 함께 공감하고 뭐 함께 웃기도 하고 사실은 함께 슬퍼할 수 있는 시다. 어, 그래서 서울시라는 의, 서울시 띄어쓰기가 있어요. 서울시 사이에. 어, 서울시라는 제목이기도 하고 서울시 음, 이렇게 쓰기도 하고 두 가지 의미를 같이 담았고, 그리고 좀 숨은 어떤 저의 야망은 뭐냐면 이십, 삼십 년 후에는 내가 서울시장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왜 제 댓글 미워하세요? 솔직히 잘못이었, 뭐야, 이 또 지워. 어, 뭐, 지금 전성기라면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시를 계속 쓰실 생각인지, 아니면 따로 도전해보고 싶은 문학 장르나 다른 분야, 다른 분야. 이거는 요즘, 아, 이거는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늦깎이 아이돌. 음.
좋아하지 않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 순간 그런 거 없어요. 친구가 어딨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지금도 한창 저는 연애를 할 때도 친구끼리도 서로 이해해줬어요. 여자친구를 만나는 게 우선인 게 당연하다는 걸. 그걸 이해해줄 수 있는 게 친구예요. 그걸 이해 못해주는 건 친구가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당연하죠. 친구는 연인이 아니잖아요. 연인, 연인이 아닌데 연인과 친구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다는데 그거를 뭐라 그래야지? 질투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그 딴지를 거는 친구는 저는 그 친구도 그게 좋은 친구가 싶어요. 그런 것들 친구가 행복하다는데 그걸 이해해줄 수 있는 친구가 더, 더 좋은 친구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음, 제 연애를 방해하는 모든 친구랑 다 멀리하고 어, 안 좋아해서 그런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좋아하면 그럴 리가 없어요. 그건 말도 안, 나랑 사귀지? 부모도 못 알아봐.
네, 자, 아까 재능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재, 재능 있는 자는 아무도 이길 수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가장 잔인하면서 따뜻한 충고가 너 그거 할 수 없다라는 거 말씀하셨는데, 저 그냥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저는 서울대학교 로스쿨을 가- 진학하고 싶어요. 근데 서울대학교 로스쿨 정원이 백오십 명이고 제가 운이 좋게 서울대학교에 들어가는데 서울대학교 일 년 정원은 삼천 명이에요.
음, 음,
그런데 제가 지금 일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공부도 잘 안 하고 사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느, 어느 것이 기준이 돼가지고 이거, 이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그건 자기밖에 몰라요. 그 판단을 누구한테 맡기지 마요. 그러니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꾸 누구한테 물어보려고 해요. 방금 전에도 시 어떠냐고 물어보려고 하잖아요. 안 그랬으면 좋겠어. 어. 다 본인이 판단해야 되고요. 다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뭔가 안정 시스템을 갖춰주고 뭔가 복지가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어떤 내가 꿈에 도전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냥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그 책임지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됐을 때도 다 본인의 더, 그 본인의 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누구한테 평가받으려고 하거나 누구한테 물어보려고 하지 말고, 예를 들면 내가 거기 가야 되는 공부를 안 하고 있잖아 지금. 그만큼 원하지 않는 것 뿐이에요, 본인이. 예, 그거에 대해서 고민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
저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아, 오늘 재밌었어요. 근데 이름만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름이 젊음이 묻는다니까 늙음이 답한다 같잖아요.
네. 네.
그거가 약간 불쾌했고, 그거 외에는 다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맨날 이렇게 강연 위주로 하다가 질문 받고 이렇게 대답하고 하는 시간 두 시간 정도 가지니까 느낌도 다르고 재밌네요.
네. 네.
앞으로도 저기 젊음이 묻는다라는 제목만 바꾸고 이런 시간 계속 꾸준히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